인데 저희들한테 2중, 3중으로 지금 철수하고 하는데 막대한 비용이 들어갑니다. 이러한 것을 좀 멈춰달라고 정상화 과정을 하는 건 좋은데 정상화를 하더라도 저희들의 장비나 이런 것들이 철수 안 한 가운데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거든요. 지금 현재 그렇게 국가계약법에 의해서 지금 입찰 공고를 내거나 하는 경우에도 대부분의 관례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기존 장비를 다 철수하려는 거는 그 투자 금액을 전부 다 공중분해시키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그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지금 그 똑같은 공통의 목적으로 지금 여기 오신 분들입니다. 오늘 집회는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것과 같이 저도 경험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경험이 한 번도 없이 이 자리에 섰어요. 왜? 저희들도 너무 피해가 심각하고 억울하니까 여기 섰어요. 대신에 합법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여러분들도 너무 개의치하지 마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여기서 좀 내고 그리고 정상적인 우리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또 육군본부나 국방부한테 호소를 드리고 또 대통령님께도 호소를 드리고 이런 자리로 마련을 했으니까 개의치 마시고 앞에서 진행하시는 우리 사회자와 또 진행하는 진행요원들의 그